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힘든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의 선지자였기 때문에, 그리고 자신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계셨기에 그 말씀들을 계속해서 전하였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도 어려운 시련들이 다가왔고 또한 불평이 다가왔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지 아니했기 때문입니다. 불편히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것이 대표적으로 나타난 것이 오늘 읽은 본문 앞부분에 있는 그 앞장에 있는 11장 18절 이하의 내용입니다. 11장 18절 이하의 내용이 뭐냐면 예레미야의 고향인 아나돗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해하려고 했다는 것이죠. 21절, 11장 21절 말씀 우리 함께 볼까요? 11장 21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나돗 사람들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네 생명을 빼앗으려고 찾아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하지 말라. 두렵건대 우리 손에 죽을까 하노라 하도다. 무슨 얘기입니까? 아나돗 사람들이 예레미야가 예언하는 말을 불편히 여겼을 뿐 아니라 도리어 그를 협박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이름으로 그런 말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너를 죽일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아니, 죽이겠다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기 불편한 이야기일지 모르겠지만 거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고 하나님의 또한 마음이 담겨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신에게 도리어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만약에 그런 얘기 또 하면은 우리가 너를 죽일 수도 있다라고 그렇게 협박하는 이 현실, 아나돗 사람들뿐만 아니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 사람들이 그러저러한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했다는 것입니다. 이 상황이 예레미야에게는 커다란 충격으로 다가왔고 또한 슬픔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우리 1절, 12장 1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와 변론할 때에는 주께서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은 무슨 까닭이니이까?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인데 하나님의 말씀은 다 옳은 말씀인데, 그런데 왜 이 땅에서는, 이 현실 속에서는 악한 자가 형통하고 또한 평안한 이유가 도대체 뭐냐라는 것이죠. 더 노골적으로 얘기하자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신에게 전하지 말라고 하고 또한 죽이겠다고 말하는 저 아나돗 사람을 왜 평안하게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어디에 있느냐라는 것이죠. 오히려 악의 세력이 창궐하고 있는데 왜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항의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불편하고 힘든 심정 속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 전하는 말씀이 그들에게 들려지도록 하다못해 이 말씀 전하는 것을 불편해하고 방해하고 또 악한 행동을 드러내는 저들을 가만 내버려 두시냐라는 것이죠. 마치 내가 잘못 전하는 것처럼, 내가 잘못한 것처럼 여겨지는데 왜 가만히 계시냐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나보고는 또 전하라고 하십니까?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 응답이 5절의 말씀입니다. 5절과 6절의 말씀 우리 좀 함께 읽어볼까요? 5절과 6절입니다. 만일 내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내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 강물이 넘칠 때에는 어찌하겠느냐? 네 형제와 아버지의 집이라도 너를 속이며 네 뒤에서 크게 외치나니 그들이 네게 좋은 말을 할지라도 너는 믿지 말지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응답하시는데 이렇게 응답해주고 계십니다. 그래도 네가 수고했다라든지 그래도 네가 잘했다라는 위로의 말씀을 주시는 게 아니라요, 도리어 뭐라고 하십니까? 지금 현재 처한 어려움은 보행자와 함께 달리는 것이다. 그리고 평안한 땅이다. 아직은. 무슨 얘기입니까? 앞으로 그가 처할 상황이, 그 어려움이 지금보다 더 훨씬 크다는 의미입니다. 예레미야는 이런 말 듣고 싶었을까요? 그렇죠. 그래도 네가 참고 잘 전하는구나, 이런 위로의 말씀이라도 격려의 말씀이라도 해주시면 좋겠는데, 하나님은 도리어 네가 보행자와 함께 지금 그 보행자와 함께 달리는 것이다. 지금 평안한 땅 걷는 것이다. 그런 그들의 위협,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 이런 것에 흔들리지 말라. 더 앞으로 큰일 다가온다. 더 어려운 일 다가온다라는 것이죠.
앞으로 말과 경주할 일이 다가오고 또한 요단 강물이 넘칠 이런 그러한 급박한 상황이, 절박한 상황이 다가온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지금 이 상황을 잘 견디고 이겨내라는 것입니다. 더 큰 어려움이 다가오는데 지금 이 상황 속에서 견뎌내지 아니하고 또한 연단되지 아니하면 더 큰 어려움과 시련이 다가왔을 때 넘어지게 되고 쓰러지게 되고 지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러한 소리를, 그러한 반응들을 내버려 두시는 이유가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라 첫 번째는 무슨 의미입니까? 예레미야를 위해서 더 크고 더 어려운 일이 다가올 상황이 벌어질 터인데 그러한 상황 속에서 지치거나 넘어지거나 포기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러한 소리를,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 아나돗 사람들의 그러한 흉악한 이야기들을 그냥 내버려 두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이것을 궁금해합니다. 왜 사람들이, 세상이 왜 그러한지 하나님께서 공의를 드러내시고 정의로 바로 심판해 주시고 또 역사하시면 도리어 이 상황들이 쉬워질 터인데 왜 가만히 계시는가? 거기에는 첫 번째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더 굳건하게 해주시려고 더 큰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넘어지지 않고 그 신앙을 지켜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연단시켜 주시고 계시는 과정이라는 것이죠. 이 말씀을 듣고 예레미야는 각오를 다집니다. 그리고 이후 40년 동안 말과 같이 경주하는 삶, 요단강이 넘치는 그러한 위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전하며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결국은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끝까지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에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그 사명 놓치지 아니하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제대로 감당해 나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가만 내버려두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내가 연단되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내가 더욱 굳건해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큰 시련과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기초훈련을 시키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뜻을, 깊으신 섭리를 깨닫고 원망과 불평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더욱 강한 자로 연단되어지는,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기 위해서 훈련되어지는 그러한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세워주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다시 참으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한 기대를 버리지 아니하셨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거역하고 배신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시고 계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돌아올 기회를 주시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버려 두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들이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다시 새롭게 세워주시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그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대표적인 사람이 사도 바울 아니겠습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또한 스데반 집사의 순교에 앞장서고 박해했던 그였지만, 그러한 사도 바울을 볼 때 초대교회 사람들은 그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내려지기를, 그를 가만히 내버려 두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할 심정이 왜 안 생겼겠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그를 내버려 두셨던 이유, 기다리셨던 이유는 그가 돌아서기를 기다리셨고 또한 그가 회개하고 다시 세워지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셨던 것이지요. 바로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만 내버려 두고 계시는 것 같이 보여지는 것입니다. 지금은 그 모습, 그 악함이지만 그가 돌이키실 때, 돌아올 때 가장 기뻐하시는 분이 아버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마 하나님께서 바로바로 즉각 즉각 응답하시고 심판하시는 분이었다면 우리 중 그 누구도 이 자리에서 제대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 자신도 어느 그 누군가의 사람에게는 하나님께 왜 저 사람 그냥 내버려 두느냐고, 왜 저렇게 하게 가만히 계시느냐고 이렇게 원망을 들을 수 있는 상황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다리시고 계셨습니다. 기다리셨습니다. 우리가 돌이키기를. 그 내용이 어디에 담겨 있느냐? 우리 15절과 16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5절과 16절입니다. 내가 그들을 뽑아낸 후에 내가 돌이켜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각 사람을 그들의 기업으로 각 사람을 그 땅으로 다시 인도하리니 그들이 내 백성의 도를 부지런히 배우며 살아있는 여호와라는 내 이름으로 맹세하기를 자기들이 내 백성을 가르쳐 바알로 맹세하게 한 것 같이 하면 그들이 내 백성 가운데서 세움을 입으려니와. 바로 그것입니다.
예레미야가 분통해왔던 형통한 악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셨던 이유가 이들이 이렇게 회개하면, 즉 그들이 백성의 도를, 하나님의 백성의 도를 부지런히 배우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살아간다면 그들을 다시 세워주시기 위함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돌아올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악인의 형통함에 대해서 가만히 내버려 두고 계시는 것 같이 보여주는 이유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은 계속 참으시는 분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 기다리시는 분 아닙니다. 어느 시점이 되면 그때가 되어도 돌이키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17절 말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17절입니다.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반드시 그 나라를 뽑으리라, 뽑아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악인의 형통함에 대해는 항상 궁금증을 가지고 내 자신이 시험에 들기도 하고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에 대해서 예레미야에게 답변하신 말씀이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답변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우리가 단련되기를, 더 큰 시련 속에서 흔들리거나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단련시키시기 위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런 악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돌아오기를 기다리시고 계시고 또한 용서하실 기회를 주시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회개할 기회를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기회도 놓쳐버리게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는, 앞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시험에 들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우리의 본분을 놓쳐버리지 아니하고 이 어려운 시대 속에서, 상황 속에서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시며 하나님께서 주신 삶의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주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신을 얻고 위로를 받고 힘을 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항상 우리의 눈에는 악인의 형통함만 보입니다.
왜 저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는지, 저 상황 속에서 왜 그들은 평안한 것인지, 그 때문에 왜 우리는 불편하고 힘든 것인지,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왜 이리 힘든 것인지 원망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에게 답변해 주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참뜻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뜻 받들어서 명심하여서 우리가 연단되는 기회로 삼게 하여 주시고, 더욱 큰 시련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훈련의 과정들이 되게 해주시고, 또한 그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과 계획에 우리가 함께 기뻐하며 소망하며 그 일을 감당해 나가는 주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